야, 주인 성우 들어가. 성우 왼쪽, 하늘이 오른쪽 가. 하늘이 오른쪽 가. 성우 왼쪽. 야, 쌀 때 위에서 같이 쏴. 야, 야, 부르지 마. 전방에서 압박 같이 해줘. 가, 가. 야, 한 번에, 한 번에. 앞으로 차라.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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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여. 안 된다고, 영찬아. 아, 야, 어디다 패스하는 거야? 야, 엄마, 야, 너 일로 공격하냐? 야, 다 앞에만 보냐? 뒤에는 안 보냐? 뒤에는 안 보냐? 빨리 안 나와. 빨리 안 나와. 아빠, 전방. 왜 해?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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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경, 영찬, 찬이. 야, 니네 왜 자꾸 옆으로 패스하는데? 영찬아, 너 그래서 못 뛰는 거야, 임마. 야, 영찬아. 어디다가 줘 패스를 뒤로 새끼야. 골 먹으라고 사람들 상대 패스 주냐? 야, 이거 공 안 챙기냐, 영찬? 야, 세도 들어가, 가, 야, 강하게. 그냥 임팩트로. 들어가! 아이, 깔아 때리라니까 킥 차지 말고. 아, 야, 너는 야, 너 진짜 머리 안 좋다, 성우야. 지금 바람도 불어. 야, 그러면 뛰어차는 게 아니라 그냥 임팩트 뛰어야지, 침착하게. 누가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석진이만 물러있다가 나가면서 보고. 됐어. 가! 가! 압박! 주고! 성우, 슈팅! 슈팅! 야, 야, 성우, 지금도 내가 슈팅하라. 내가 딱 봤어. 없어, 박스야. 탁 돌아서 그냥 때려야지, 바로. 야, 바디가 먼저 돌아가야 된다. 몸이 돌아가야 된다니까. 영찬이, 너 기다려준 사람 없어. 한 번에 끝나면 안 돼. 안 해! 영찬! 한 번에 줘. 또 해. 영찬, 줘. 한 번에. 성우, 돌파. 빠르게 앞으로. 그냥. 그래. 거기서 가마! 그래!
됐어, 잘했어, 잘했어. 내려. 야, 위에서 이제, 위에서 봐. 왼쪽 체크하고. 됐어, 가, 성우가. 주현이, 주현이, 주현이 포도. 압박, 샤니 압박. 그래. 주현아, 네가 쟤를 잡는 거야, 쟤. 거기서 압박. 준비 안 해. 준비 안 해. 도경아, 더 땡겨. 도경아, 더 땡겨. 샤니 바로 들어와, 야. 샤니 다 봐. 도경이 약간 더 봐. 됐어. 됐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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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석진아, 좀 패스 좀. 아, 씨. 또 옆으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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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야, 야, 야! 야. 야, 임마, 영찬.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 성우 너도 해, 임마. 성우 너는 안 해, 수비? 야, 너 수비 안 해? 아, 샤나. 아, 집중해서 앞으로 나가는 것도 못하면 어떻게 이제 왜 그러는 건데? 대주 어떻게 빨리 나가! 해. 줘! 해. 줘! 더 움직임! 앞으로! 해! 밀어 넣어! 어. 아, 자꾸 누라니까. 아. 괜찮아? 야, 주현아. 지금도 더 빨리 치라니까. 더 빨리 치고 그냥 강하게 밀어넣어. 그냥 쭉 밀면 된다니까. 야, 내가 그랬잖아. 야, 네가 더 빠르다니까. 야, 야, 빠르다니까. 위에서 찬이가. 찬이, 그래, 거기서. 준비해. 야, 야, 찬, 찬, 찬! 찬, 그만 가, 그만 가. 기다려. 해! 야, 야, 지금이 내리는 거야. 이제 지금이 내리는 거야. 지금이 한 칸 내리는 거야. 영찬이 빨리 내려서, 영찬, 너야, 영찬! 앞으로 빨리 주라고. 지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어. 아, 가! 가가! 가! 가! 좋아, 올라가! 꺾어! 해라, 해라, 성우 슈팅! 빨리! 아이씨. 아, 진짜 저 올라가. 아, 진짜 이 박사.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야, 야, 너 어디다 주는 거야, 임마! 아씨. 야, 미리스도 하나 다 해다 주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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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샤니. 나가기 전에 하고 올려야지, 올리려면, 그리고. 야, 임마. 아, 샤나, 너 나가면서 할 생각하라고 쳐지지 말고 바보야, 지금. 자, 가자! 가! 됐어. 경찰! 쟤 정신 못 차리지. 빨리 잡어, 도경아, 잡어. 그냥 자, 기다려. 기다려. 샤니 줘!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이제 엄대. 주현! 주현 진짜! 아이, 엄대 주면 되지. 아, 얘는 진짜. 성우, 너 진짜 혼자 서서 또, 야, 너는 움직임 못해? 자, 성우! 빨리 나가라고! 아, 얘 주면 되잖아, 아니면. 아, 진짜 바보네, 이거 진짜. 줘, 빨리 줘. 또 저렇게 돈다. 아, 또 저렇게 돌아. 아, 넌 나이는 없냐? 야, 넌 나이는 없냐? 줘, 거기서 줘. 아, 샤나 좀 주고 날아가라. 야, 야, 야. 야, 임마, 그냥 주고 가라고, 이 새끼야! 야, 야. 주고 가라고, 임마! 아, 왜 이렇게 엉망으로 하냐, 공을 차는데. 자, 내려서 이제 올려. 싸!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움직임 또 하라잖아. 아까 가르쳐줬잖아. 야, 참 위험하게 하네. 샤니 빨리 올려. 샤니, 니가 도경아, 니가 해야지. 아, 도경아, 니가 주라고. 아. 야, 야, 야! 누가 주는데? 아, 진짜, 야. 야, 누가. 어디다 주냐, 어디다 패스를.
야, 야, 애들 깨물지 마, 이 새끼야. 애들 말이 맞아. 아, 왜 뛰어오는데? 야, 야, 슈팅 뛰우지 말라고. 아, 진짜 도경이 저거 아주. 야, 애기가 됐어, 애기가.
그래야 여기 공간이 생길 거 아니야.
괜찮아. 해라, 계속.
아니, 잡고 돌으라고. 성우야, 라인이 어딘데 지금?
네. 그래, 진수 피했다. 진수.
성우 안 하냐?
올릴 때 같이 올려.
뺏질 못해, 새끼가.
야, 니가 해.
올라가야지. 야, 쟤 도경이 안 하려고 그래, 쟤 지금. 야, 야, 내가 제일 열심히 할게.
형, 구경. 방금 거 2조.
야, 찬이. 아, 치고 나갈 생각을 하지 말고 주고 갈 생각을 하라고. 그냥 올려주라고요.
야, 영찬! 야, 찬이 지금도 야, 내가 때리냐? 야, 로봇이야. 야, 성우, 너 야, 빨리 수비 안 해. 그냥 올려줘, 임마. 네가 뭐 할 생각만 하지 말고. 야, 이것도 야, 그냥 세게 밀어넣어야지. 뭐하냐? 아무도 없는데.
야! 빨리 올라와! 뭘 두드리고 있어, 진짜!
야, 너 그냥 야, 아까 올려주라고. 가깝다 했는데.
밖에 바짝! 성우!
주고!
네, 성우! 그대로, 그대로! 야,
반대 골대 보고 때려. 반대 골대 보고. 예. 준비 안 해, 석진?
바짝 나와라! 하늘이야! 하늘아!
하늘이 저 봐라. 또 하는 척만 한다. 하늘이 그냥 하는 척만 한다.
아, 뭘 돌아야! 나와라! 네가 잘못했고 뭘 뭐라 해!
야, 네가 잘못한 거야, 나만을! 야, 영찬. 야, 너 뭐 딴 데 보고 있어, 임마. 자꾸.
빨리 와!
아, 쟤 하늘이 진짜 쟤. 박성우는 수비를 안 하고 공격만 하는구나.
야, 영찬이. 야, 도경이. 니네 둘이 둘 다 골 먹는 거야, 임마. 야! 야! 그래서 어떻게 게임을 뛰어? 너 그래서 게임 못 뛰는 거야, 임마! 야! 미리 자를 생각을 안 하고, 씨. 아, 왜 부르냐, 아. 아, 성우 주라고, 씨. 때려! 때리라고. 야, 하늘. 하는 척 해고 나와. 하는 척만 하시고 나와. 야, 하는 척만 해, 너는. 야! 아니, 비비자고. 아니, 미리, 미리 신발 잡아, 미리! 됐잖아! 저, 거기서. 해, 자리 또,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샤. 아, 샤나, 나가는 거 아니라고. 아, 진짜 몇 번을 얘기해. 줘, 거기서. 자리 안 해, 또? 자리 물러. 자리 수비 내려가라고. 야, 아야, 샤나. 그냥 막 나가지 말라고, 샤나. 아, 진짜 답답하다, 얘네. 아. 샤나, 줄 데가 여기밖에 없잖아. 미리 잡으면 되잖아. 물르지 말고. 올라가! 아! 야, 샨. 야, 앞에 여기밖에 없어. 얘가 여기 줄 데 여기밖에 없어. 그럼 미리 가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왜 뒤에 쳐져 있냐고. 그래서 야, 공 잡으면 아무 생각 없이 앞으로 가잖아. 그냥 통과되게. 야, 영찬이, 물르지 말고 나오면서 끊으라고 하라고. 아, 도경아, 미리 잡아, 도경아! 아니, 말고 죽어. 그래, 또 해! 해! 가! 성우까지! 성우까지! 샤나! 지금도 샤나! 샤나 이거 늦었잖아, 빨리! 됐어. 이제 봐봐. 빨리 들어가, 디카봐. 디카봐. 가보래. 또 어디다 패스하냐? 야, 너 그게 뒤로 패스가 돼? 나와, 석신! 해, 또 해. 톡, 해.
아니야, 일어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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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그런다. 야. 어, 옆에서 이런 패스를.
내려가는 이유가 뭐냐? 왜 내려가는 거야?
야, 진짜.
너네 장 들어갔냐?
야, 하늘. 야.
야. 나진! 나진! 아, 진짜. 처음으로 잘했는데.
나진아! 이나진! 야, 이나진!
성우 포즈 들어가고, 하늘이, 나진이 왼쪽으로 와. 나진 빨리 와!
나진아, 빨리 옷 벗고 오라고, 빨리!
아, 뭐야, 너 왜, 니네 왜 이렇게 욕심이 없어? 성우 가운데로 와봐. 성우. 거기서 이동으로. 아, 석진이 안 해? 성우 안 해, 너? 박성우 너 안 해? 너 안 해, 박성우? 너 석진이까지 안 하지. 너 바로 하늘이 너 지금 하늘씩 봐. 야, 너 때문에 골 먹고 너 10번 잡어. 야, 또 안 잡잖아, 영찬아. 야, 하늘이 10번 봐. 10번 보라고 보면서, 10번을 보면서 가야지. 빨리 던져, 앞으로. 성우 있잖아. 아유, 저 왜 있어? 해, 찬아. 이거 해. 네가 하는 거야. 네가 슈팅. 그래. 아니, 깔아서. 나진아, 깔아서 까야 석진. 아, 산. 깔아서. 처음 후반 좀 잘한다 했다. 야, 울어? 울어? 나진, 나진, 나진! 석진이 발만 살짝 대고 말아라. 석진이 또 안 내려와. 석진이 또 안 내려와. 석진이 끝까지 안 해. 석진이 끝까지 안 해. 빨리 걷어내. 빨리 걷어내. 걷어내라고. 야야야, 뛰어나, 뛰어나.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 또 뭐. 아, 야, 야, 씨. 야, 야.
그렇지, 그냥 차. 해! 하늘 해! 너 집에 죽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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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또 이거 바로 정신 못 차리고 몸이 안 가! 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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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니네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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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 11번. 야! 야, 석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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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가라고, 샤나! 아!
더 내려!
빨리 내려. 나중에도 같이. 똑바로 또 해. 가! 가! 나중에 빨리 가! 아, 영찬아, 그냥 가면 어떡해. 아! 아! 영찬이 안 가. 야! 야! 너 어디 가는데? 야! 어디 가는데? 야! 야, 나진! 아, 야, 영찬! 야! 내가 수도 나올 가냐? 야! 너 어디 가냐고, 임마! 야! 야, 나가면 그쪽으로 나가면 너는 그냥 앞으로 가!
민영이까지, 민영이까지.
아, 도경이 가봐 나가서, 야, 도경. 도경, 힘이 네가 안 될 것 같으면 얘가 치잖아, 그냥. 그럼 바로 툭 그냥 콩볼로 쑥 아웃시키면 되잖아. 패스가 나올 생각을 하지 말고, 야, 임마. 네가 걔한테 힘으로 이길 수가 있어? 야, 근데 네가 뭐 갖고 나오려고 그래. 야, 그냥 치면 콩볼로 아웃시키면 되지, 이렇게. 띄우지 말, 킥하지 말고 때리려면, 씨. 아, 킥 차지 말라고 좀. 아, 그 새끼 말 진짜 안 듣네, 그거 진짜. 씨. 이 킥이야, 킥, 새끼야. 아, 샤나. 안 될 때는 쉽게 빨리 주고 그냥 올라가고 그러면 되잖아. 앞에서. 됐어, 앞에서 석진. 됐잖아. 석진 땡겨. 샤, 빨리 가, 나진. 영찬이 7번 바 가지 말고, 영찬아, 너 앞에 가 있잖아.
또 앞에 가 있네 저거. 야, 영찬아, 니멘트 보라고 7번 보라고 임마 나가지 말고. 해. 너 이거 못하면 알아서 해. 해. 야, 너 나가. 나가. 야, 너 나와. 야, 너 나와. 야, 야, 야. 너 공격 만들어준 게 어딘데, 씨, 그렇게 만들어, 야! 야! 내려와, 수비. 야, 너 수비. 산이랑 바꿔. 뒤에 봐, 샤나, 이쪽 더 와서. 샤나, 수비할 때냐. 샤나, 샤! 샤! 아, 라인 맞춰, 라인 맞춰. 할 때 쳐주고. 할 때 쳐주라고. 야, 야, 야. 지금도 나가라. 쳐줘, 빨리, 빨리 와야지, 이렇게. 어, 그래요? 어. 산, 중간!
진짜 너 내려야 돼. 진짜 너 같이 수비해줘야 돼. 와!
한 번에. 아, 뭐야.
알자 빨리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야.
빨리 해 빨리 해.
니가 가, 니가. 주라. 빨리 주라고! 응? 야, 쟤 주라 그래라고! 야, 영찬! 그냥 주라고! 아, 샤니. 샤! 아, 샤나, 부르지 마. 공격이잖아, 지금은 니가. 야, 니가 공격하자, 임마. 야, 진우야. 야, 진우야. 진우 일로 와봐, 진우. 해, 샤니 해. 이런 거 하는 거야. 자신 있게. 진우야, 일로 와봐.
진우야, 진우야. 일어났지? 아까 야. 아.